자, 오늘 제목은 정체를 숨기고 대의를 부추겨라 이런 제목을 달아봤는데, 앞부분에서는 삼촌이 말하기를 사람들이 사탄을 희극적인 모습 정도로 생각하니까 너가 너의 정체를 들키지 않게 해라. 그냥 사탄의 존재를 진짜 인정하려고 하면 그냥 웃긴 모습, 빨간 타이즈를 입은 그런 사탄의 모습을 상상하게 해라 해서 정체를 당분간은 숨기라는 얘기를 하고, 뒷부분은 당파를 만들게 하라는 얘기를 하지. 뭐 반전주의자로 하든 평화주의자로 하든 반대로 애국자로 전쟁을 더 추구하는 사람으로 만들든 하여튼 그거를 뒤에서 조종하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난 읽은 것 중에 좀 와닿는 혹은 느낀 점?
응. 두 가지인데, 이게 두 가지니까.
음,
첫 번째는 이제 악마가 자기네 그 정체를 숨기라 하잖아.
음, 음,
그런데 뭐 영화나 우리 대중매체에서 악당들은 자기네들을 두려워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잖아.
음, 음, 음,
아, 자기네들 두려워하고 경배하게 하려고 자기네들을 드러내잖아.
그치.
그런데 오히려 악마는 여기서의 악마는 드러내려고 하는 것보다 자기네들을 숨겨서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 보고, 음,
음, 음, 음. 현실과 실제는 다르다.
어,
현실적으로는 말한 것처럼 영화나 뭐 애니메이션이든 책이든 그냥 사탄을 어떤 이야기의 소재로 만드는 거지 그냥.
음,
그래서 이제 눈에 보이는 두려움을 주려 하지만 실제 사탄은 보이지 않게 우리를 계속 전략적으로 사로잡고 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 데이 그거를 했는데, 내가 계속 생각하는 거지만, 아빠가 설교하고 할 때마다, 이런 면에서 참 기독교를 신앙을 지키는 일이 너무 힘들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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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만약 예수님 안 믿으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제 예수님 믿으면 이게 예수님보다 더 좋아하면 안 되니까 이걸 계속 선을 지키면서 하다 보니까 다른 게 놓칠 수도 있고 다른 것도 놓치면 안 되니까 그거 잡고 또 이거 잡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내가 너무 죄인이라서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려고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아니면 지금 하고 있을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거를 다 이렇게 하나님보다는 안 돼 하고 가다 놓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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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죄의 본성 계속 올라오고.
그러니까, 아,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 내 의지는 솔직히 잡고 싶은데 무의식적으로는 이걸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싶어하고 그런 면이 있다는 걸 계속 깨닫고 솔직히 힘들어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곁에 있어준다는 게 감사하고 또 이런 걸 계속 배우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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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아빠 이거 계속 생각하라는데 솔직히 그런 면에서 약간 귀찮을 때도 있어요.
음,
이거 꼭 생각해야 되나? 그냥 이대로 가면 안 되나? 이런 식으로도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clears throat> 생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귀찮아도 이렇게 계속 미루는 게 아니라 나중에 생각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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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는 분별이 잘 되겠지 이런 식으로가 아니라 지금이라도 계속 점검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되네요.
음. 그치. 맞아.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글을 읽으면서 더 느끼는 거, 아, 사탄이 그냥 우리를 가만 놔두지 않는구나, 이거 보는 거지. 우리가 별 생각 안 하는 순간 그 별 생각 안 하는 때를 이용해서 엄청난 일을 해버린 거야, 자기는. 이제 사단은 쉬지 않고 우리를 공격하는데 우리는 쉬고 싶은 거지. 이제 이런 면에서 우리가 예수님 말씀대로 깨어 있어야 된다. 또 사도 바울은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 이런 표현 있잖아, 성경에. 그 말이 맞는 거지. 그래서 에스더가 표현한 대로 때로는 아, 그냥 별로 고민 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생각 없이 하고 싶다 하겠지만 그 유혹이라는 걸 생각해야 돼. 그리고 이제 그런 고민들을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 고민이 훈련이 돼서 에스더 능숙하게 선과 악을 분별하는 힘이 생긴다는 걸 소망을 가져야 돼. 하나님이 그러니까 사탄만 우리를 공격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여기서도 조금씩 보여주지만 예수님이 항상 우리를 보호하고 도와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걸 너무 읽다가 아, 사탄이 너무 무섭다 힘들다 이렇게 느낀 게 아니라 도리어 아, 이 모든 계략을 예수님이 막아주시고 성령님 은혜를 줘서 내가 할 수 있구나. 이게 긍정적인 쪽까지 갈 수 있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고했어요.